주일에 계속해서 우리 에베소서를 매주 연속으로 지금 읽지는 못하지만 최대한 읽어가고 있습니다. 에베소서는 교회에 대해서 알려주는 교회의 설명서와 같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1장에서 3장까지 이제 절반 읽었습니다. 그렇죠? 3장까지 말씀 읽었는데 우리가 어떤 구원을 받았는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4장부터 6장까지는 올바른 신앙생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이렇게 구원받고 이렇게 믿음을 가지게 되었다. 1번, 2번 마이크 조금만 줄여주세요. 1장부터 우리가 3장까지는 우리가 어떤 구원을 받았는가 설명하고 있다면 앞에가 이제 이론편, 그러면 4장부터 6장까지는 적용, 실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올바른 신앙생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부분으로 말씀이 전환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까요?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4장 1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4장 1절 말씀 보시면 4장 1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4장 1절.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아멘. 이 말씀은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1절에 이제 시작하는 말이 어떻게 시작하냐면 그러므로 이렇게 시작해요. 그러므로는 앞에 걸 받는 거잖아요. 다 문장 앞에를 다 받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3장까지의 내용을 통칭하여 받아서 그러므로 이렇게 전환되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이어지는 말씀은 성도는 이렇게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하는 이야기를 이제 펼쳐내는 것입니다. 1절 말씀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이 중요하겠죠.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사도 바울의 표현이죠. 이렇게 문장만 봐도 아, 이게 사도 바울의 한 전한 이야기구나 하고 알 수 있는 말이에요. 오늘 이곳에 계신 여러분은 창세전부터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을 이제 택하여 주셔서 여러분 택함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말이 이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 가운데 우리를 살게 하셔서 그렇게 살아가는 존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펼쳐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그냥 우연히 뭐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 이런 근거, 확실한 근거, 그리고 분명한 이유, 그리고 확실한 목적, 그런 것이 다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삶은 근거와 이유를 가진 삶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오늘 이 말씀처럼 앞에의 근거와 이유를 가지고 목적과 분명한 사실을 가지고 기반으로 하여 그러므로 얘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4장부터는 교회된 성도의 생활, 이렇게 제목하면 되겠죠. 그래서 교회된 성도의 생활에 대한 말씀을 주십니다. 먼저 그러면 교회된 우리가 반드시 붙들어야 될 이야기, 오늘 뭐 한 절 한 절이 다 중요합니다만 3절 말씀을 아마 중심으로 얘기하게 될 것 같습니다. 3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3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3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3절 시작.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하나됨, 교회의 핵심, 교회 생활의 핵심, 교회의 핵심은 하나됨이에요. 지금 이 하나됨은 우리가 그러면 만들어내야 되는 것입니까? 아, 너희들 하나 되라. 이제 하나됨을 완성해 가라. 근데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거든요. 오늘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냐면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미 하나 되게 하셨다. 내가 노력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성령께서 이미 하나 되게 해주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앞에서 나누고 왔던 이야기는 그런 것이었어요. 성경적으로 말할 때 죽음은 어떤 의미입니까? 단절. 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단절. 그러니까 자꾸 사단 마귀가 하는 짓은 뭐냐면 자꾸 끊어내는 거예요. 단절시키고 끊어버리는 거예요. 자꾸 함께하지 못하게, 소통 안 되게 하는 거예요. 하나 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은 다 뭐냐? 하나가 돼요. 생명, 같은 생명, 한 생명, 한 성령, 하나됨, 다 하나 되게 하시는 거예요. 생명은 연결이다. 그래서 생명이 오면 다 연결되고 하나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하시는 말씀은 주신 생명을 힘써 지키라, 생명에 합당하게 살라, 생명 누려라, 그런 말씀과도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각각의 삶을 살던 두 사람이 만나서 참 놀랍게도 부부가 돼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가족이라고 해요. 그들이 가정을 세워요.
본래는 각각이었어요. 그런데 함께 함으로 인하여 하나가 돼요. 그런데 세상 살다 보니까 이렇게 하나가 되었지만 이 하나 된 것을 하나 되지 못하게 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 그렇죠? 그래서 자꾸만 갈라질 뻔하기도 하고 자꾸만 단절되게 하는 일들을 만나게 되더라고요. 그렇지만 하나 되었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하나 된 것을, 이 가정을 힘써 지키는 거예요. 이처럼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해주셨거든요. 이것을 힘써 지키라는 거예요. 잃지도 말고 빼앗기지도 말고 힘써 지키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일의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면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그것을 지켜나가는 길은 무엇인가? 우리의 생활 가운데 무엇을 만들어가면서 이것을 지켜야 되는가? 오늘 2절에 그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2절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절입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그래서 네 가지 얘기하고 있거든요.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용납, 이렇게 네 가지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주님 안에서 이 주어지는 거예요. 이것도 우리가요, 억지로 막 없는 거를 개발해서 발굴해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이게 주어져요. 그런데 이 성품을 계속 어떻게 해요? 다듬어 나가요. 이 성품의 깊이를 더해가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은혜와 은사를 받아서 그 은사를 그냥 놔두면 소멸돼 버리죠. 이거 의미 없어져 버려요. 그런데 그 은사와 능력을 계속 사용하고 사모하고 구하면 깊어져요. Deep and wide라 했잖아요. 깊어지고 넓어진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크기로 커져요. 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들은요, 결코 사소한 것이 없습니다. 근데 오늘 이 네 가지의 성품을 대표적으로 사도 바울이 언급하면서 이러한 것들은 이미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 되게 하신 것처럼. 그런데 이것이 완전한 상태인가 하면 이것을 우리가 완전히 우리의 것으로 만들어져 있지 않아요. 우리 다듬어 가는 거고요. 계속 인생살이하면서 깊어져 가야 되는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있으면 계속 이것들은요, 깊어져 가요. 넓어져 가요. 능력 있는 것이 돼요. 한마디로 말해서 열매 맺는 성품이 돼요.
굉장히 강력해진다는 것입니다. 이 성품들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잘 다듬고 열매를 맺어, 여러분 다 열매를 맺으시는 믿음의 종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네 가지를 간단하게 한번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 겸손이라고 했어요. 겸손. 겸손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겸손은 기본적으로 저를 한번 보세요. 겸손 그러면 이렇게 있다가 겸손 그러면 왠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겸손은 왠지 우리가 좀 몸을 좀 낮추고 좀 이렇게 자세를 좀 공손하게 하고 이러면 겸손이라. 틀린 거 아니죠. 이것도 겸손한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적 겸손이라는 것은 뭐냐면 나를 낮춰서, 똑같은 얘기 같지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나를 낮춰서 상대를 높여요? 틀린 건 아니죠. 그러나 조금 더 우리가 적극적으로 해석하면 나는 상관이 없어요. 상대를 높이면 돼요. 나를 낮출 필요가 없다고요. 나를 낮추고 나를 비굴하게 만들고 비천하게 만들고, 우리는 주님 앞에서는 당연히 벌레만도 못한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 앞에 나아가서 세상 가운데서 생활할 때에 여러분 그렇게 해서 낮춰서 겸손하게 해서 비천에 처해서 겸손을 표현하기는 힘들어요. 그러나 오늘 성경적 의미로 가까이 우리 접근해서 가보면 상대를 높이는, 우리의 대상을 높여요. 굉장히 어려운 것이죠. 나를 낮추는 것도 힘들지만 상대를 무조건 높이는 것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상대를 높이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상대방을 높이면 높일수록 나는 그 앞에서 낮아져요. 저절로 이루어져요. 나를 낮춰서 겸손에 이르기보다 상대를 높임으로 겸손에 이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대상이 되는 상대방 높일수록, 상대를 높이면 높일수록 나는 점점 더 낮아져요. 그것이 겸손의 원리라는 것이죠. 그러면 사람들과 사람들이 다 관계 속을 맺어가는 것이 사회생활인데, 인생살이인데, 이 가운데에서 서로가 서로를 향하여 상대를 막 서로 높여줘요. 그런 공동체, 그런 모임, 그런 관계라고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서로가 서로를 높여줘요. 상대를 다 높여요, 서로. 이 겸손함으로 인한 성장이 있게 된다. 겸손의 성품이 만들어지면서 강력해진다는 거예요. 예수님과의 관계에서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주님만 경배하고 찬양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앞에서 우리는 자연히 낮아져요. 하나님 찬양하면 찬양할수록 우리는 그 앞에 더 작은 존재, 점점 점점 사라지는 존재 되어버립니다. 예배가 그 원리잖아요.
예배하면 예배할수록 우리들은 더 낮아지고 없어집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주님만을 경배하고 찬양하며 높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찬송하는 생활을 계속 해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교만한 사람은 찬송하지 못합니다. 겸손한 사람이 찬송하는 거예요. 찬송하는 사람이 겸손에 처하는 거예요. 교만한 사람 하지 못하는 일이 뭡니까? 남 칭찬하는 거 못합니다. 남을 높여주는 거 더더군다나 못합니다. 그런데 겸손한 사람 무엇 할 수 있어요? 다른 사람 존중하는 거, 인정해주는 거, 높여주는 거, 그거 잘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여러분, 겸손함으로 하나님을 지킬 수 있다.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대를 높임으로 말미암아 내가 더 낮아지는 겸손한 하나님의 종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온유입니다. 오늘 말씀하는 온유는 결코 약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온유하다 그러면 뭔가 부드럽고 좀 연약하고 유약하고 좀 부드럽고 그런 것의 이미지를 먼저 떠올리기 쉬워요. 그런데 지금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는 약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약하지 않아요. 강함이 있어요. 충분히 힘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힘을 자랑하지 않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힘이 있어요. 능력이 있어요. 권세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남용하지 않는 거예요. 함부로 쓰지 않아요. 한마디로 컨트롤, 컨트롤. 자기 힘을 잘 관리하는 거예요. 함부로 사용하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어떤 권리가 있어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어떤 일종의 그 컨디션, 그래서 하나가 뭐 붙어요. 조건이. 뭘 할 때 어떤 회원을 뭐 가입을 해서 뭘 할 때에도 뭐 하나 권리를 준단 말이에요. 하나의 어떤 뭔가 권리를 주면 그 권리를 어떻게든지 다 사용하는 게 지혜로. 그런 시대를 살잖아요. 그런데 온유는 지금 어떤 의미냐면 내가 권리는 있으나 특권이 있어요. 주어진 권리가 있으나 그 권리를 주장하지 않는다. 내게 권리가 있지만 그 권리 있는 거 권리를 행사하겠다고 예민하지 않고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 안 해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권리가 있음에도 권리를 주장하는 자리에 있기보다는 오히려 남들 앞에서 책임지는 자리에 가려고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면 사회가 얼마나 건강해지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 오늘날에는 내게 주어져 있는 어떤 최소한의 권익과 권리마저 침해받으면 큰일 나는 세상. 내게 권리가 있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것, 그것을 내세우지 않는 것, 그 온유함이 넘치는 하나님의 종 되시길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세 번째, 오래 참음인데 어렵습니다. 저는 이 참 어려운 것이라 생각해요. 고린도전서 13장 우리 사랑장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사랑의 첫 번째 시작하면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부터 시작해요. 그래서 사랑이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제일 먼저 해야 되지만 어려운 게 오래 참는 거예요. 사실은 잠깐 참는 것도 힘들어요. 잠깐 참는 것도 힘든데 오래 참아야 된다는 건 그러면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면 얼마나 오래 참아야 됩니까? 얼마나 참는 게 오래 참는 겁니까? 어려워요. 예를 들어서 운전하다 보면 참 별일을 다 만나거든요. 도로 위에서. 그런데 대부분 도로에서 만나는 상황들은 어떤 긴급 상황들인 경우가 많고 내 안전을 위협받는 경우가 많아요. 화가 나거든요. 말도 안 되게 상대가 운전해서 들어오면 내 안전, 내 가족의 안전이 침범당하는데 어떻게 참을 수가 있겠어요? 그뿐입니까? 특히나 자존심, 감정 이런 데 침범받으면 여러분 어떻게 참겠어요? 그래서 내가 되로 받았으면 말로 돌려주려고 하는 게 오늘날 시대. 다 돌려줘야 돼. 그 인지상정입니다. 그런데 오래 참는 사람 어떤 사람이냐 하면 갚지 않는 사람, 되갚아주지 않는 사람, 아예 되갚지 않겠다. 그러면 싸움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어렵습니다. 어떻게 참을 수가 있겠어요? 근데 참는 거예요. 오래 참는 사람이 있으면 그 한 사람으로 인하여 그 공동체는 살아나요. 다툼과 분쟁이 다 사라져버려요. 그곳에는 점차 평화만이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까 오래 참는 것이야말로 사람과의 관계를 온전하게 세우는 정말 강력한 품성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존심이 없어서 그렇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권리가 없어서 주장하지 않겠어요? 참는 거예요. 힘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랑하지 않는 거예요. 능력이 있어요. 자랑하지 않는 거예요. 사람을 참아내는 게 가장 어렵다 그럽니다. 사람 참아주는 게.
사람과의 관계에서 참아내고 오래 참아낼 때 하나님의 크신 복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실 내가 사랑하는 가족, 내 자녀인데도 여러분 사람에 대해 참는 게 참 어렵잖아요. 여러분 자녀 양육하면서 화 안 내고 지금까지 나 화 안 내고 나는 양육했다. 여러분 계시면 손 한번. 네, 나중에 저한테. 예. 아마 제 생각에는 아마 없으실 겁니다. 얼마나 하루에도 몇 번씩 속이 터지는 일이 생기지 않습니까? 자녀를 양육하면서 화내지 않으면 참 좋겠어요. 그런데 때로는 그런 생각 들어요. 화를 좀 내야지 얘가 좀 잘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말씀 준비하면서 사람을 참아내는 것이야말로 참 어렵겠다. 내 이야기뿐이 아니라 상대의 이야기이기도 한 거예요. 나를 참아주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 성도님들께서 저를 참아주셔서 제가 여기 지금 살아있는 거죠. 안 그랬으면 저 없어졌겠죠. 참아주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참아내는 거예요. 사람 참는 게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걸리고요. 그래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왜냐? 가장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분이 누구예요? 가장 잘하시는 분? 이거 가장 잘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 아버지시잖아요. 우리 아버지는 그냥 참아주시거든요. 기다려주시거든요. 말도 안 되게 참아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을 닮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고요. 그래서 하나님 닮아가면서 우리가 가장 잘 본받고 배워야 되는 모습이 참아주고 참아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닮아가니까, 닮아오니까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큰 기쁨으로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참아주는 사람에게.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인하여 참아낼 수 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성장하고 공부하고 연습하고 또 성장하고 주님 안에서 성품은 이렇게 연습과 훈련을 통해서 deep and wide, 깊어지고 넓어진다. 실력이 자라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래 참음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복받는 하나님의 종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하나됨을 지키는 성품, 용납하는 것이 용납한다. 이 용납한다는 것은 다 받아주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표현했는지 보니까 난 그 표현 중에 그 표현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임신하는 거래요. 임신하는 거. 가져와서 내가 배 아파서 낳기 위해서 하는 것처럼 내가 다 품에 품어버리는 거예요. 10개월 이렇게 품어버려요. 품었다가 내어놓겠다는 거예요. 용납하는 거는 받아들인다, 품어낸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교회 생활하고 신앙생활하면서 보게 되는 게 뭐냐면 다른 분들의 좀 슬프고 아프고 힘든 모습 볼 때가 있어요. 이게 보이면 그 자체 복이에요. 보지 못하는 경우 많거든요. 근데 이것을 볼 수 있다는 것 자체는 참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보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아픔을 내가 공감합니다. 공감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내 아픔처럼 같이 여겨요. 우리가 지난 몇 년 동안 여러분 그러한 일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내 일처럼 여기면서 여러분 함께 눈물로 기도했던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지금도 여러분 답답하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하시는 제목들이 있을 것입니다. 힘들고 아픈 모습만 우리가 끌어안는 것이 아니라 답답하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품을 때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좀처럼 변화되지 않고 개선되지 않고 답답한 거예요. 그렇죠? 타인의 모습을 판단해 버리거나 점수 매기는 건 굉장히 쉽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내 문제로 가져와서 아파하고 내 문제처럼 끌어안다는 건 정말 어려워요. 이러한 성품들이 우리 안에서 꽃필 때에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강력한 교회 공동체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는 것 네 가지 성품을 간단하게 살폈습니다. 겸손은 나를 낮추는 것보다는 상대방을 높임으로 인하여 내가 낮아지는 것. 자꾸만 상대를 높이면 높일수록 나는 낮아지고, 또 당연한 권리가 있음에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이것을 주장하는데 그렇게 열 올리지 않는 것, 그것이 이제 온유라고 그랬어요. 사람의 대함에 있어서 내가 갚아주리라 <laughs> 하는 것이 아니라 참아주리라 기다려주리라 하는 것, 그 실력과 능력이 오래 참음. 한번 참았으면 한 번 더 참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참는 자에게 주시는 기쁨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또 우리가 더 참을 수 있는 용적, 용량이 늘어나는 것이죠. 용납은 품고 끌어안아 주는 것이다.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이런 성품을 키우고 가꿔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나가는 믿음의 신실한 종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4절 말씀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4절 말씀 4절입니다. 4절 시작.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4절 이하로 말씀 쭉 보면 뭐 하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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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라고 하는 것들이 한 7가지 쭉 나옵니다. 근데 오늘 이제 대표적으로 4절 말씀 한 절 읽었는데요. 이 하나됨이란 말을 우리가 이해는 하지만 잘 익숙해지지는 않아요. 잘 받아들여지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머리로 이해되지만 삶으로는 용납되지 않는 것, 아직은 잘 받아들여지지 않는 것들이 있다. 왜 그럴까요? 사람마다의 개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마다 생김새가 다 다른 것처럼 생각하는 바와 목적하는 바와 지향하는 바와 행동하는 바와 판단이 모두 다릅니다. 그런데 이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그냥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셨다 그러면 아멘 한다고 해서 하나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어렵다는 거예요. 특히나 이 시대에는 뭐가 문제였냐? 이 초대교회 공동체 안에 존재했던 것은 대표적인 거 두 가지가 충돌했잖아요. 한 가지 뭡니까? 헬라 문화권에서 자란 사람, 사는 사람들, 그리고 히브리 문화권에서 배운 사람들. 완전히 다릅니다. 완전히 섞일 수 없을 만큼. 그런데 그 사람들이 함께 교회 안에 공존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큰 갈등이었겠어요. 그런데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과연 그럴까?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과연 그것이 가능할까? 그랬을 것 같아요. 갈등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이게 참 되게 어려웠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믿음 생활을 시작한 시점이 달라요. 어떤 분은 모태신앙으로 자라서 아주 아기 때부터 진짜 엄마 뱃속에서부터 교회 다녔던 분하고 이제 교회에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같을 수가 있어요? 생각이 너무 다르죠. 소망이 다르고 기대가 다르고 바람이 다르고 시야가 다르고 생각이 달라요. 그런데 한 소망으로 부름받은 성도들은 누구나 똑같다. 왜요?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고 그분의 몸이 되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하다라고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한 몸 된 교회는 하나가 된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뭐냐면 동일하게 성령님이 각자의 삶 가운데 함께 계신다. 내주하신다는 것입니다. 자동차를 그래서 운행할 때에 문제가 생기면 특정 부품만 교환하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느 부분이 문제가 되면 그 부품만 사서 교환하면 돼요. 적당한 공임을 내고 교체하면 됩니다. 그런데 사람은 어떤가 하면 사람은 어느 부분이 약하다고 해서 그 부분만 도려내거나 그 부분만 고쳐내는 건 너무나 어렵습니다. 몸에 아주 작은 상처라도 그 부분만 아픈 것이 아니라 온몸이 다 아픈 거예요.
그리고 그 어떤 병증 하나를 고치기 위해서는 그 부분만 집중적으로 치료해서 하는 방법들은 개발되고 있지만, 그러나 여전히 기본적인 건 뭐예요? 몸 전체의 건강이 회복되고 저항이 다 다시 회복돼야, 그래야만 그 병증을 이기게 되는 거죠. 몸은 별개가 아니고 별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몸 전체의 건강은 하나로 되어 있다. 마찬가지로 연결된 한 몸으로서의 교회는 그가 나와 다르고 저가 그와 다르다고 해서 각자 각자 각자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네 가지의 대표적인 성품으로 이 교회의 됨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가 되는 것이다. 그래야만 되는 것이다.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지켜내야 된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사람이 먼저 되기까지 함께 힘써 나가는 교회라고 얘기합니다. 교회는 성령 강림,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시작됐어요. 그렇게 시작되었어요, 교회는. 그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시작되었어요. 오늘도 건강한 교회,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교회는 한 성령 안에서 이 네 가지의 대표적 성품들을 다듬어가며 넓혀가며 세워져 가고 있고 열매를 맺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곳에 특별히 하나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도하는 곳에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시고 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새롭게 시작된 하반기 한 몸 되는 교회, 또 한 몸을 이뤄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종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